가보자, 가보자. 어센트 스킬 쓰러 가보자, 빨리. 이게 그 쇼케? 쇼케에서 봤을 때 나워가 진짜 개간지났었거든요? 그래서 난 이것만 기다렸어. 자, 한번 봅시다. 스티지언 커맨드. 이름이 어렵네? 일단 처음에 뚫으려면 소레르다 5개랑 조각 100개가 필요하고요. 1렙을 바로 주진 않네? 일단 1렙만 찍어볼까? 어차피 얘는 극딜에 끼워서 쓰는 게 아니고 단독으로 쓰는 거라 그랬던 것 같은데? 그럼 일단은 활성화! 오! 아니 아이콘이 뭔가 간지나게 생겼는데? 가장 깊은 어둠을 부려 최대 15명의 적을 1218%의 데미지로 14번 공격하는 칠흑의 장막이 11회 발생. 이후 장막이 흩어지며 1134%의 데미지로 15번 공격하는 암흑의 지배가 14번 발생. 일단은 보스 전투에서 3회 사용 가능하고요. 그 외 필드에서는 재사용 대기시간이 240초래. 일단 한번 써볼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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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일단 간지남! 일단 간지남! 잠시만. <laughs> 야, 일단 개간지남! 근데 이거 필드에서 써가지고 뭐 이펙트가 다 못 봤는데? 일단 간지남. 잠시만, 보스 잡으러 가보자, 보스. 여기서 보스에서 옆에 숫자 3 떠있긴 하네, 3. 오. 한 번 더 써. 아니, 이걸 연속으로 이렇게 그러면 3번 쓸 수 있다는 거야, 계속? 3번 쓰고 나니까 아예 그냥 비활성화 표시처럼 돼버리네. 그럼 지금 상태에서, 지금 제가 이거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냥 요거 1렙만 찍고 가볼까, 그럼? 그 숫자로 보는 거랑 이게 진짜 보스에서 피똥 까지는 거랑 그 느낌이 다르잖아요. 대충 이렇게 3줄 남았어. 3줄 남았다 치자. 여기서 어센트 스킬을 써봐. 어? 이 1렙은 진짜 그냥 약한 것 같은데? 3번 쓴 거예요. 쓴 거예요. 3번 다 쓴 거예요. 근데 얘가 약한 건 아님. <laughs> 오리진 9렙이거든요? 오리진 9렙이랑 비교해도 얘 1렙인데 약한 건 아니지 않을까? 이 정도면? 그러면은 이번에는 얘네 좀 같이 맞춰놓고 해볼까? 대충 여기서 이거 써봐. 야, 잠시만. 아니, 1렙이랑 9렙이랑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지금? 아까랑 다르지 않아? 까지는 거? 야, 까지는 게 달라. 그냥 딱 눈에 보여. 야, 잠시만. 9렙만 찍어도 그냥 이거 뭐죠? 야, 이거 뭐냐 이거? 아니, 1레벨 때 6조 언저리 나오더니 9렙 찍자마자 17조가 돼버리는데요? 야, 잠시만. 이러면은 20렙, 30렙만 찍어줘도 그냥 미쳤다는 거 아니야? 어? 일단 10렙 찍고 한번 써볼까? 10렙 찍고?
어? 갑자기 3조가 돼버리네? 얘를 써봐. 와, 5조 7천 됐어. 잠깐 한번 써볼게요. 30렙. 와, 8초 5200억. 6배 차이가 아니야. 한 7배 조금 넘게 차이가 나. 그러면 이 상태로 아까 그 루시드 한번 다시 가볼까? 이제 한번 써볼게. 3줄 남아있었다. 어? 넘어가는데? 야, 이거 <laughs> 잠시만. 시원시원한 후. 와. 와, 26조? 이거 심지어 두 번 쓴 거잖아. 쓰다가 넘어가가지고, 그치? 근데 현실적으로 본섭에서 30렙 찍고 하기는 쉽지 않으니까 한 9렙 정도만 찍어놓고 써도 충분히 쓸만할 것 같아요.
어?
아무튼 스킬 요정도 봐봤고요. 일단 1차 테섭이라 가지고 이게 또 2차 테섭 본섭 들어오면서 또 바뀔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? 그래도 일단 전 간지나서 좋아요. 일단 간지나서 아주 좋아.